다시 한번 또 인사드립니다. 이 보시는 분들은 왜 다시 인사드리는지 모르시겠지만 <laughs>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로드에프씨 플라이급 파이터 편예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운동 준비 잘 되어 계십니까?
운동 준비도 되게 잘 되고 있고, 이번에는 무조, 타이틀전이다 보니까 무조건 이기고 싶고 저희 감독님께 챔피언 벨트를 둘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타이틀전을 앞두고 있는데 기분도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.
일단 타이틀전이다 보니까 되게 조금 떨리기도 하고 떨림 반 살짝 설렘 반인 것 같아요. 어, 제가 좀 많은 영상에서도 좀 밝혔는데 싸우는 걸 조금 즐기고 <laughs> 좋아하다 보니까 <laughs> 좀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그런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얼른 싸우고 싶기도 하고, 또 이번에 감량도 되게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. 전경기들에 비해 조금 먹어도 잘 빠지더라고요. 훈련이 많이 힘들어서 그런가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되게 상쾌하다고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지난 경기 얘기를 좀 잠깐 합시다. 편예준 선수는 연이어서 주목받는 경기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.
음, 지금 공칠일, 공칠이, 공칠삼을 다 뛰었거든요. 제가 다시 이제 공칠사로, 이번 공칠사죠. 정현이 형이랑 공칠일 하고 이진우 선수랑 공칠이, 그 다음에 조중건 선수랑 공칠사, 다시 이종현 선수와 공칠사 쭉 연달아서 지금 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정현이 형이랑 했던 경기에서도 되게 조금 잘 싸웠다라고 평가를 받았었고, 이제 이진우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이제 조금 건방져 보일 수 있지만 뭐 미친 퍼포먼스로 <laughs> 한번 확 떴었고요. 조중건 선수와는 조금 이제 라이벌 같은 라이징 스타 대 라이징 스타 같은 그런 맞대결 구도로 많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.
말씀을 하셨는데 라이징 스타 대 라이징 스타의 대결이었어요.
네.
근데 그 경기에서 저는 편예준 선수답지 않은 모습을 좀 봤습니다.
네.
경기 초반에.
네.
저는 그거 진짜 묻고 싶었거든요.
지금 지났으니까 저도 이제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 경기는 영상으로 봤을 때는 밀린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. 이제 그때는 저는 말린다고 생각했었죠. 살짝. 지금의 저는 어, 전혀 말리지 않았는데 왜 말린다고 생각했지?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, 있고요. 지금. 지금은 그렇고 스타일도 조금 비슷하잖아요. 둘 다 스텝 뛰고 계속 움직이면서 계속 공격하고 쉴 틈 없이 몰아붙이고 또 빠지면서 때리고 그런 스타일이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저처럼 뛰어다니는 사람이 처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맞춰도 맞춘 것 같지 않더라고요. 제가 맞춰도 조준건 선수 계속 움직이고 움직이다가 제가 던지니까 맞았을 때 움직이다가 맞으면 흘려지는, 네, 흘려지는 느낌을 받고, 정현이 형도 예전에 말을 했는데 제대로 안 들어갔다라고 들었었거든요. 그때 어떤 한 인터뷰에서 조금 저도 어깨로 흘리고 턱으로 흘리고 최대한 그러려고 데미지를 조금 안 받으려고 하다 보고, 조준건 선수도 아마 그러시지 않았을까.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를 조금 못 줬다는 생각이 들, 많이 들더라고요. 데미지를 내가 못 주고 있나? 어, 왜 맞춘 것 같지 않지? 분명 맞췄는데. 근데 또 저는 맞았을 때 이제 어 맞았네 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다 보니까 조금 말린다고 생각했던 모습들이 조금 많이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.
근데 바로 삼 라운드에서 업셋을 했거든요.
네, 그죠.
어떤 느낌이었어요, 그때?
그때 계속 일 라운드 끝나고 들어가서 저희 감독님께서 전략 계속 말씀해 주시고 또 저도 생각에 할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 계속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, 이 라운드 때도 끝나고 나서 이번에 감독님 또 전략을 말씀해 주시고 그 전략 그대로 들고 나가서 그때 당, 그때 나가기 전에도 전략 듣고 아, 이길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 그걸 계속 되새기고 나가서 그 감독님께서 전략 이번엔 좀 엘보를 마지막 공격이나 중간중간 엘보를 섞어주는 걸 쓰자고 하셨는데 그런 게 잘 먹혀 들어가서 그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체력이 잘 뒷받침되어 주다 보니까 그렇게 케이오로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항상 매 경기 준비할 때마다 몸이 <laughs> 성한 것이었고요. <laughs> 그거 하면은 멘탈 훈련도 되게 잘 되고요. 경기 때 아마 지치지 않는 이유가 저희 감독님께서 맨날 시키, 시키시는 훈련 덕분에 안 지치고 또 경기 때 그 수많은 압박 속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게 저희 훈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 그거는 편예준 선수뿐만이 아니라 군산팀 모든 선수들이 다 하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희 감독님께서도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게 경기를 질 때 체력으로는 절대 지지 말라고 하시기 때문에 저희 팀은 체력으로 지치는 모습을 보이면은 이제 엄청 까입니다. <laughs> 일단 그렇기 때문에 절대 체력으로 질 수 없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말리더라도 후반에 다시 뒤집을 수 있는 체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경기에서 upset을 자꾸 일으키지 않나 싶습니다. 항상 거의 언더독이었었거든요. 거의.
그렇죠.
네. 이신우 선수랑 했을 때도 계속 삼 연승 케이오로 이기시고 저랑 붙었기 때문에 그 경기에서도 조금 언더독이었고, 조준건 선수와 했을 때도 조준건 선수는 경험도 많고 그러시다 보니까 조금 저는 아직 안 된다라는 평가도 있었고요. 정현이 형이랑 했을 때도 일 차전도 그렇고 지금도 아직 안 된다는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. 항상 언더독인 것 같습니다.
항상 언더독인 느낌은 음. 어때요?
오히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언더독이니만큼 본때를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, 그렇게 얕잡아 보다가 이제 저한테 질, 졌을 때, 이제 당황했을 때 그 경기 때 일그러지는 표정이 나쁘지 않다고 <laughs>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<laughs>
그거에 대한 또 쾌감이 있다.
그쵸. 그거에 대한 캐락도 있죠.
완전히 따지면은 이정현 선수와는 세 번째 경기, 시만 따지면 두 번.
네, 두 번째죠.
어때요? 이 두 번째에 붙는 느낌은 좀 어떨까요?
일단 일 차전 때는 저는 아마추어였거든요. 그때는 프로는 아직 아니었어서 그때 내가 프로를 상대할 수 있을까? 또 그때 정현이 형은 프로에서도 top contender셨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었기 때문에 그 부담감 때문에 잘하지 못했던 것도 있고요. 이 차전 때는 그래도 나도 프로고, 그때도 솔직히 전적이 그렇게 많이 안 됐어요. <laughs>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이전째 정현이 형이랑 <laughs> 싸웠기 때문에 정말 말이 안 되지만, 저는 아직 경험이 많이 없었잖아요. 프로 무대에 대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말리지 않았나. 그때도 마인드가 살짝 아쉬웠거든요. 제 마인드가 좀 아쉬웠어서 그것 때문에 진 것 같고, 이번에는 모든 걸 다 저는 항상 경기 질 때 마인드 때문에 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항상 제가 졌을 때는 마인드 때문에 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마인드를 다 경험을 해봤으니까 이번에 절대 질 수가 없다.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기 때문에.
그러면은 패배의 요인을 마인드로 보시는 거잖아요.
네.
이번에는 어떤 마음가짐, 어, 어떻게 멘탈 관리를 했기에 그게 좀 단단하다고 느끼시는 거예요?
일단 정현이 형이랑 했을 때는 힘이 없다고 제가 부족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말렸었고요. 조준건 선수랑 했을 때는 부담감, 경기 때 압박들이랑 경기장 외적으로 다른 신경을 퍼포먼스 때문에, 그 전에 그 퍼포먼스 때문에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<laughs> 어떻게 할 건지 제가 어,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되나라고 계속 그런 압박들이 조금 있었어서 그런 걸 다 겪고 나니까 이번에는 아무 생각 없이 온전히 정현이 형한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라이징 스타 간의 대결이었잖아요.
네.
이 이전 경기는. 이번에는 확실히 천재로서 매김을 하고 벨트까지 얻으면서 본인이 최고라는 걸 증명한 천재가 있고, 그리고 라이징 스타의 대결에서도 승리를 거두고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천재가 지금 편예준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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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두 천재의 대결입니다. 두 명의 천재의 대결인데, 본인이 어떤 면에서 이정현 선수보다 천재성으로서 좀 더 뛰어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, 그리고 그 이유는?
이정현 선수보다 조금 더 뛰어난 모습은 조금 경기를 즐기는 면에서 경기에 임하는, 임하거나 그런 면에서 저는 더 즐기려고 많이 하다 보니까 경기 때도 좀 재밌고요. 항상 저도 모르게 웃고 <laughs> 있을 때가 있거든요. 여기 보면은 빠짐없이 한 번씩 웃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그런 마인드적인 그런 생각, 즐기는 즐거움 같은 부분에서는 확실히 이정현 선수보다 뛰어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
지금 웃는다고 얘기하셨는데 그 순간순간이 좀 기억나요?
네.
왜 웃었는지?
일단 그 이신우 선수랑 했었을 때는 이 라운드 그 제가 이제 끝내려고 계속 들어가는 부분에서 끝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나도 이제 드디어 케이오를 내보는구나, <laughs> 주먹으로 케이오를 내보는구나, 그런 생각 때문에 조금 웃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조중건 선수와 싸웠을 때는 그 경기 전날에 숙소에서 최영찬 선수랑 같이 방을 썼거든요. 한 번도 저는 피가 났었던 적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영찬이 형한테 형 이번엔 저는 피 터지게 싸워보고 싶다, 약간 피 좀 났으면 좋겠다 하다가 제가 삼 라운드에 코피가 계속 났었거든요. 조금 났었어서 경기 하다가 한 번 제가 손을 코에다 갖다 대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. 그때 딱 대니까 어 피나네 하면서 영찬이 형이랑 얘기했던 그게 생각이 나서 그때도 어, 재밌다고 웃었고 <laughs> 그런 식으로 계속 웃었던 것 같습니다.
피나는데 웃은 거는 좀, 좀
사람들이 많이 환호하는 경기가 잔혹하기도 하지만 또 피가 있는 경기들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런 거에 되게 재미와 흥미를 <laughs> 느끼고 있었고 이런 경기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딱 그 경기 때 그렇게 코피가 나니까 어, 내 생각대로 피가 나네. 제 스스로 재밌다고 엄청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다른 경기들처럼 막 머리에서 피나고 이런 그런 막 피가 엄청 났던 경기는 아니었지만 피가 나니까 조금 재밌더라고요. 조준건 선수도 피가 조금 나셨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재밌다고 <laughs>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엄청난 여유로움인데 어떤 면에서는 좀 놀랍기도 하고 어떤 경기를 좀 하고 싶어요?
<laughs>
이게 보통 경기가 아니잖아요.
그죠?
생애 첫 벨트이기도 하고 군산팀의 첫 벨트가 되는 거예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의미가 커요.
네.
이번에 승리를 거두면 어떤 경기를 좀 치르고 싶으세요?
이번에는 일단 무조건 이기는 경기를 하고 싶고요. 제 경기들은 항상 봐오셔서 알겠지만 재미없진 않거든요. <laughs> 재미없진 않기 때문에 재미는 무조건 보장을 할 수 있고요. 재미있고 꼭 이기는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번에 꼭 이겨서 챔피언 벨트 가져오고 싶다는 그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러겠네요. 모든 라운드를 다 써서라도 무조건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케이오가 아니라
네. 아, 근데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케이오 시키면 아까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훈련해오면서 엄청난 고통을 갖고 있는데 이게 막 몇 초 만에 끝나버리면 끝나고 나서 되게 허무할 것 같아서 삼 라운드 꽉꽉 채워서 정현이 형을 괴롭히고 싶습니다.
이번에도 피나는 경기 합니까?
이번에도 피나는 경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론 저는 거의 안 나고 정현이 형 이제 얼굴 피떡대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
케이지 올라가요?
케이지죠.
예.
케이지는 이번에 또 올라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올라가야죠.
만약에 이번에 승리하면 케이지 올라가 있는 상대를 맞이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.
아, 그죠.
그럴 때 기분이 좀 어떨 것 같아요? 나중, 아니 똑같이 너도 당해봐라 식으로 누구 어떤 선수가 올라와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근데 저는 그런 도발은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제가 더 재밌어 할 것 같아요. 상대분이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더 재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제 재미가 올라가니까 제 아드레날린이 올라가고 저의 경기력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. <laughs> 네, 언제든 환영입니다.
들어와 들어와.
<laughs>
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. 그 비슷한 얘기인데 저번에 조준건 선수는 거기에 누웠나 그랬어요.
네. 네.
이렇게.
네, 케이지 중간에.
어 그래 그러면서. 예. 이정현 선수 어떻게 나올 것 같으세요? 한 명은 화, 한 분은 화냈고 한 명은 누웠고 이번에 어떤 장면 나올 것 같습니까?
네. 그죠.
<laughs>
정현이 형은 아마 <laughs> 무시하지 않을까요? 정현이 형은 아, 안 받아주려고 할 것 같습니다.
완전 아, 뭐 이정현 선수한테 한마디 할 거 있어요?
그렇지 않을까요? <laughs> 정현이 형도 이번에 저랑 붙게 돼서 아쉬우겠지만 저도 막 썩 그렇게 좋진 않고요. 물론 타이틀전이니까 좋긴 한데 타이틀전이라서 좋은 거지 또 정현이 형이랑 싸워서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자꾸 저랑 또 싸우지 말고 이번에 깔끔하게 지고 군대 갔다 와서 그때 콜아웃 하시든지, 아니면은 저도 두 경기 치르고 다시 돌아왔으니까 정현이 형도 두 경기 치르고 돌아오든, 아니면은 뭐 여기서 제가 이기고 끝을 내든, 이번이 마지막 경기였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이제 그만 보시죠. 제가 챔피언 벨트 딱 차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막바지 준비하실 거고 열심히 노력하실 건데 또 팬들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번 경기 꼭 기대하시는 팬분들한테 한마디.
네. 매번 하는 말이지만 응원해주시고 저를 좋아해주시고 또 제 경기 재밌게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. 많이 디엠으로들 응원들 해주시는데 제가 다 한 분 한 분 읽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서 정말 죄송하기도 하고, 그렇다고 또 안 보는 건 아니니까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직 나이도 어리기 때문에 앞날 창창하니까요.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